안녕하세요 여러분, USA Car Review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혁신과 디자인, 그리고 궁극의 편안함을 동시에 담아낸 새로운 이천이십육 기아 모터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델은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니라 미래의 라이프 스타일을 담아낸 하나의 공간이자 집과 같은 안락함을 제공하는 진정한 휠 위의 궁전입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모터홈은 지금까지의 모터홈 개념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합니다. 오랫동안 신뢰성과 기술, 스타일을 기반으로 성장해온 기아는 이번 모델에서 자동차와 에스유브이에서 쌓아온 경험을 하나로 집약해 본격적인 주행형 하우스로 확장시켰습니다. 외관부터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하는데 매끈하게 다듬어진 공기역학적 라인, 미래지향적인 전면 그릴, 그리고 고급 엘이디 라이트는 도로 위에서 강렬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마치 고급 라운지에 온 듯한 분위기가 펼쳐집니다. 부드러운 가죽 시트와 스마트 무드 조명, 그리고 파노라마 윈도우가 어우러져 어디에 주차하든 자연과 연결된 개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스마트 제어 시스템은 터치나 음성 명령으로 조명, 온도, 엔터테인먼트를 손쉽게 조절할 수 있어 언제 어디서든 최적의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침실 공간은 오롯이 휴식에 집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메모리폼 매트리스와 고급 침구가 제공하는 편안함은 장거리 여행 후에도 깊은 숙면을 보장하며 다양한 수납 공간은 깔끔한 정리를 가능하게 합니다. 이곳은 단순한 침실이 아니라 여행 중에도 사적인 안식처를 제공하는 작은 휴양지와 같습니다. 주방은 모터홈이라는 사실을 잊게 만들 만큼 완벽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스마트 냉장고, 인덕션, 컨벡션 오븐, 그리고 내장형 커피 스테이션까지 최신 가전제품들이 설치되어 있어 빠른 간식 준비는 물론 정찬 요리까지 소화할 수 있습니다. 세련된 조리대와 효율적인 수납 시스템은 요리의 즐거움과 편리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다이닝 공간은 활용성과 편안함을 모두 갖췄습니다. 세련된 테이블과 의자는 식사는 물론 노트북 작업이나 가족과의 담소에도 최적화되어 있으며 넓고 개방적인 구조 덕분에 아늑하면서도 자유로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욕실 공간은 한층 더 놀랍습니다. 고급 레인 샤워, 세련된 수전, 스마트 거울이 설치된 세면대까지 마치 호텔의 스파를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느낌을 줍니다. 청수 및 오수 관리 시스템은 장거리 여행에도 불편함이 없도록 설계되어 있어 진정한 럭셔리 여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모터홈의 또 다른 핵심은 최첨단 기술입니다. 디지털 풀 대시보드는 직관적이고 세련되며 최신 내비게이션과 자율주행 보조 기능, 그리고 완벽한 connectivity를 제공합니다. 운전자는 안전경고, 오락 기능, 주행 보조 시스템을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어 편안하면서도 안전한 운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및 전기 구동 시스템과 호환되어 지속 가능성과 미래지향적인 모빌리티를 실현합니다.
안전성 또한 빼놓을 수 없습니다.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충돌 방지 시스템, 삼백육십 도 카메라 등 최신 안전 장치가 모두 탑재되어 있어 좁은 공간에서의 주차나 복잡한 도로 상황에서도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견고한 차체와 결합된 이러한 시스템은 여행의 자유로움과 함께 안심할 수 있는 신뢰성을 제공합니다. 무엇보다 눈에 띄는 부분은 스마트 홈 기술과의 완벽한 연동입니다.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으로 조명, 온도, 에너지 사용을 관리할 수 있고 분위기에 맞는 조명과 사운드까지 조절할 수 있어 그야말로 휠 위의 스마트 하우스라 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이천이십육 기아 모터홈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선 완벽한 변화를 제시합니다. 여행의 순간을 경험으로, 정차하는 공간을 목적지로, 그리고 시간을 특별한 추억으로 바꿔주는 특별한 차량입니다. 기아는 럭셔리, 기술, 실용성을 완벽하게 조합하여 지금까지와는 다른 모터홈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자유를 찾는 모험가, 편안함을 원하는 가족, 그리고 휠 위의 럭셔리를 꿈꾸는 이들에게 더할 나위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USA Car Review에서 전해드린 이천이십육 기아 모터홈 리뷰였습니다. 앞으로도 가장 혁신적이고 미래적인 자동차와 모터홈 소식을 가장 먼저 전달해드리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행의 미래는 이미 시작되었고 그 중심에는 바로 이천이십육 기아 모터홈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